코 고는 소리입니까, 원장님?
네.
어머.
이분은요, 60대 초반이시고 광주에서 오시던 분이셨어요. 지금은 세상 모르고 코 골고 주무시죠.
예. <laughs>
이분의 사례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 겁니다.
네.
이렇게 말 그대로 그냥 주무시고 나면은 임플란트를 다 심고 임플란트 수술이 끝나게 되고요.
네.
우리가 수면 내시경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잠깐 잔 것 같은데 내시경 검사 다 끝났고 대장의 용종 다 떼냈다.
네. 네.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죠.
네.
이렇게 말 그대로 자면서 편안하게 주무시는 동안에 치아 발치한다거나 잇몸 치료한다거나 충치 치료한다거나 임플란트까지 수술을 마무리한 다음에 저희가 깨워드리니까 치과 공포증 때문에 또 치료 미루셨던 분들께도 많은 분들이 정말 요새 선호하시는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왠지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치료 다 끝나고 났는데 그제서야 깨셔가지고 저는 지금 언제 시작하나요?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사실 이렇게 수면 치료를 받으신 분들 많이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와 또 통증에 대한 두려움, 조금 전에 코 고시던 분 계시거든요.
네. 네.
그분의 사례를 또 직접 보여드리면은 용기를 얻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이분은 전남 광주에서 오시던 분이셨어요. 왼쪽 사진 보시면은 윗니 아랫니가 하나도 없으셔가지고 치료를 미루셨던 분인데 옛날부터 잇몸 치료하시고 고생 엄청 많이 하셨던 분입니다.
네.
하지만 임플란트 하면 좋다라는 걸 아시면서도 치과 치료 너무 무서워서 이 병원에만 갔다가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은 치과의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 다시 도망가시고 하셨던 분이셨대요.
네.
근데 오른쪽 사진 보시면요.
예.
정말 임플란트 개수도 많이 심는 것이 아니고 이분은 위에 4개, 아래 4개 정도만 심어서 기존의 방법이라면은 위에 10개, 아래 10개 가까운 임플란트를 심어야 했을 겁니다.
네. 네.
하지만 위에 4개, 아래 4개 정도만 심어서 저렇게 전체 치아를 만들 수가 있었고요. 아까 전에 코 고시는 소리 들으셨잖아요.
네.
주무시는 동안에 저렇게 완성했고요. 보시면은 이분은 이렇게 젊어지시고 임플란트 치료로 젊어지시고 나니까 자세히 보시면은 안 하시던 염색도 하시고요.
네.
본인이 더 젊어져야겠다 이렇게 욕심을 내셨던 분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셨네요. 네.
네, 지금 이 사례는 또 보시면은 조금 놀라실 수도 있어요.
젊으신 분 같은데요.
네, 이분은 30대 후반밖에 안 되신 분이시고요.
예.
예, 저한테 치료 받으셨을 때는 조금 되신 분이에요. 저한테 30대 중반 때 처음 오셨으니까 그때 아기 둘 어머니셨어요.
예.
예, 이분은 청주에서 올라오시던 분이셨는데 이분은요, 고등학생 때부터 이가 하나둘씩 빠져가지고
어머. 예. <gasps>
바깥분하고 연애하실 때도 부분적으로 또 틀니를 끼셨던 분이에요.
네. 아.
얼마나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겠어요.
예.
또 결혼하시고 나서 임신, 출산, 육아하시면서 또 치아가 하나둘씩 빠지셔가지고 지금은 전체 치아가 다 발치하셨던 상태셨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치과 치료가 너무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인데요. 청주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오른쪽 사진 보시는 것처럼 임플란트 개수를 적게 심어서 전체 치아를 이렇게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게다가 자면서 치료 받으셔가지고요, 편안하게 치료 받으셔서 지금은 뭐 화장도 잘 하시고 아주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셨습니다.
네. 네. <laughs>
많은 분들이 그 전신 마취하고 조금 오해를 하시는데요.
예.
전신 마취가 아니고요.
네.
전신 마취는 이렇게 호흡기를 대고 하는 그 마취고요.
네.
뭐 성형외과라든가 뭐 일반적인 뭐 개복 수술이라든가 할 때 전신 마취를 하죠.
네.
하지만 수면 치과 치료, 수면 임플란트 시술 방법은 말 그대로 우리가 수면 내시경 할 때처럼 간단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기존의 임플란트 시술을 무서워서 못 받으셨던 분들은 받으시면 편안하게 치료받으실 수 있고요. 치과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또 지금 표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통증도 줄이고 또 치료 시간과 내원 횟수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존의 치료 방법이라고 한다면은 의사가 환자분들 양치하시는 거라든가 또 불편하신지 아닌지 신경도 써야 되고 시간이 더 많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수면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시게 되면은요, 의사가 환자분 주무시는 동안에 우렁각시처럼 싹 치료를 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내원 횟수도 줄일 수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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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의사가 치료에만 집중함으로 해서 보다 더 양질의 치료를 받으실 수 있는 것이 수면 치과 치료, 수면 임플란트 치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처음에는 뭐 한 두 번 내원하셔서 치료받으면 됩니다라고 했던 경우도 나중에는 치료받다가 너무나 힘들어서 지쳐서 아, 나머지 부분은 다음에 하시죠. 이러다가 횟수가 늘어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수면 치료를 통해서 잘 치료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 특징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치아가 없는 개수만큼 좀 임플란트를 하면 비용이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원장님께서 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하면 비용도 줄이고 또 개수를 적게 식립을 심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어떻게 해서 가능한 겁니까?
네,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다리 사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옛날에 지어진 다리는요, 왼쪽 사진은 한강다리고요, 오른쪽 사진은 부산에 있는 광안대교입니다.
네.
예, 옛날 다리와 요즘 다리 어떻게 공사하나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요즘 다리는요, 교각도 많이 세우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저렇게 광안대교처럼 긴 다리도요, 공사 기간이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
네. 네.
예, 임플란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물론 다리를 건설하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임플란트도 원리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는요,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지반이 단단한 곳을 찾아서 저렇게 교각을 세우듯이 공법이 좋아지고 또 지반이 단단한 곳, 뼈가 좋은 곳을 찾아서 심음으로 해서 임플란트 개수를 줄이고 또 공사 기간을 줄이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아. 예.
생각보다 빨리 또 생각보다 편하게 또 비용도 줄여서 치료받으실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딱 다리 사진을 보니까 이해가 쏙 가는 것 같아요. 지금 단단하고 튼튼한 곳을 찾아서 식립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개수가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비용도 줄어들게 된다라는 원리를 좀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치료 과정이 궁금해요.
네, 일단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요, 과거에는 전신질환 검사하는 것을 내과에 가셔서 검사를 하셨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요즘에는 뭐 당뇨라든가 혈압이라든가 또 피검사 같은 간단한 것들은 또 치과에서 진행을 하고요.
네.
보시는 것과 같은 컴퓨터 단층 촬영을 통해서 우리 구강 상태, 잇몸뼈를 정확하게 파악을 합니다. 또 과거에는요, 치과 의사 한 명이 모든 치료를 다 했기 때문에 전문성이 떨어졌던 것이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요즘에는 치과도 9개 과가 있습니다.
와.
보존과, 구강외과, 치주과, 또 보철과 여러 과 선생님들께서 같이 둘러앉아서 한 분의 치료에 대해서 토의를 해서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을 뽑아서 그분께 치료를 해드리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상의 방법이 나와서요.
예. 네.
또 보시는 것도 지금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수술합니다. 지금 빠른 화면입니다만 소리는 안 나오고 있지만 지금 코 골고 편안하게 주무시고 계시고요.
네. <laughs> 네.
기존의 임플란트 시술 방법이라면 뭐 오래 걸렸겠지만 저렇게 위아래 임플란트 치료를 같이 하는 경우에도 임플란트 개수를 줄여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불과 수술 시간이 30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예. 네. 오, 그렇게 조금 걸립니까?
네네.
예. 와, 지금 영상을 통해서 원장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쭉 봤는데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좀 끝나는 시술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사례들이 또 준비가 돼 있나요, 원장님?
네.
궁금합니다.
이분은 60대 초반 남자분이셨어요. 이렇게 이분은 전체가 다 빠지신 분이 아니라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분적으로 빠지신 분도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가 가능하거든요. 예, 오른쪽 사진 보시면요. 활짝 웃고 계시죠. 우리가 그 코미디 프로 보면은요, 왜 바보 같은 모습 보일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이 유성펜으로요, 치아에 까만 칠합니다.
네. 네.
그럼 멀쩡한 사람도 상당히 좀, 그죠?
<laughs> 네, 맞아요.
예, 좀 안타까워 보이죠?
예.
이렇게 치아를 예쁘게 만들어 놓으면은요, 정말 사람이 달라 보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잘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건강하게 저렇게 임플란트로 젊어지시는 치료도 정말 중요하죠.
네. 네.
이분도 건강하게 식사도 잘 하시고 저렇게 젊음을 되찾으시니까 매사에 자신감도 생기시고요. 연세 드신 분들 내가 살아봤자 얼마나 살겠느냐, 임플란트 치료하시고 나면은요, 그런 말씀 쏙 들어갑니다.
<laughs>
네, 이분도 마찬가지로요, 부분적으로 임플란트 하셨던 분이에요.
네. 다른 분 같으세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은요, 당뇨 있으시죠, 고혈압도 있으시죠, 신장도 안 좋으시죠. 이분은요, 안 가지고 계신 질환이 없으실 만큼 정말 고생 많이 하셨던 분이거든요.
네.
이분은 제주도에서 또 오셨던 분인데요.
아.
보시면은 제가 이분은 오른쪽 사진 보시면 임플란트가 치료 끝나신 다음에 한 6개월 정도 이제 치료 다 끝난 다음에 나중에 정기 체크하러 확인하러 오셨던 분인데요.
네. 네.
제가 처음엔 못 알아뵀어요. 얼굴 혈색 한번 보세요.
진짜요.
예, 너무 혈색도 좋아지시고, 네, 본인이 저한테 화를 내시는 거예요.
<laughs> 네, 살도 붙으셨어요.
왜 화를 내시?
왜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왜 저한테 책임지시라고 해서. 그래서 무슨 말씀인가 했더니 너무 잘 먹어서 살이 쪄서 고민이라. 정말이에요. 저분은 지금 앞니만 없으신 게 아니라 어금니도 없으셨던 분이거든요.
예. 네.
식사 너무 잘하셔서 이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다고 제가 살찌시는 것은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아주 치료가 잘 되셨던 분이에요.
예. 자, 그러면요. 계속해서 수면 치과 치료로 치아를 이렇게 회복한 예후가 좋은 사례가 있다면 환자분의 사례 계속해서 살펴볼까요?
네. 이분은 그 50대 초반밖에 안 되셨던 여자분이세요.
예.
예, 이분은 그 지리산 쪽에서 오시던 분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실 때마다 이렇게 바리바리 뭘 좀 싸오셔서 제가 감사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예.
왼쪽 사진 보시면요. 저렇게 치아가 틀니 끼셔서요. 드시고 싶은 음식도 마음대로 못 드시고 정말 나는 고기를 좀 원 없이 좀 먹어봤으면 좋겠다.
네. 아. 아, 예.
이분도요. 20대 초반 때부터 임신, 출산, 육아하시면서 거의 30년 동안 틀니 끼셨던 분이에요.
아.
정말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네.
지금 임플란트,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 통해서 수술하셔서요. 얼마나 지금 활짝 웃고 계세요. 또
네.
안 하시던 화장도 하시고요. 네, 건강하게 식사 잘 하시고 또 이렇게 드시고 싶은 음식 마음껏 드시니까 이분도 당뇨가 있으셨는데 당 수치도 많이 좋아지시고요.
예.
건강도 되찾으시고 항상 활짝 웃고 계셔서 웃음과 행복을 찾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젊어지는 치료가 바로 임플란트 치료라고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이분은 70대 중반 되셨던 분이에요.
예.
충남에서 오시던 분이셨는데 지금 왼쪽 사진 한번 보세요.
음.
이분은 또 게다가 틀니가 너무너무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틀니를 아예 안 쓰셨던 분이에요.
예.
우리 제가 저뿐만 아니라 치과 의사들이 제일 싫어하는 속담이요.
아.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씹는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laughs> 예.
잇몸으로 어떻게 씹습니까?
예.
이분 틀니 못 쓰시니까요. 그냥 꿀떡꿀떡 뭐 그냥 음식을 대충 삼키시니까 위도 안 좋아지고요.
아이고. 예. 예.
건강도 안 좋아지시고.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임플란트 치료 저렇게 잘 마무리하셔가지고요.
<laughs> 네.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 또 자면서 치료받는 수면 임플란트 통해서 건강하게 식사 잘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네.